할렐루야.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민수기 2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삶의 원리가 우리 삶에 온전하게 실현될 수 있도록 지혜와 힘과 능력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즘 시대는 열 아들 부럽지 않는 딸에 대한 이야기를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뛰어난 딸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가 참 어렵습니다. 더구나 오늘 본문은 다섯 딸들의 이름이 모두 기록된 것만 보아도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안에 담겨 있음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에게서 무엇을 배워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민수기 26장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인구조사는 전쟁 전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이 임박하였음을, 즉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했고, 또 하나는 이제 지파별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분배를 받으려면 이 명단을 정리하기 때문에 인구조사를 한 것입니다. 이때 집안에 남자가 없어서 기업 분배 명단에서 빠졌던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이 지도자와 온 회중이 서 있는 회막문 앞으로 찾아와 기업 분배에서 제외된 것을 재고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들은 아버지가 땅을 분배받아야 할 이유를 세 가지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첫째, 우리 아버지는 고라 무리에 들지 않았습니다. 둘째, 광야 1세대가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로 죽었지만 그 후손들도 기업은 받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들이 없지만 그 이유 때문에 땅을 분배받지 못한 것보다 아버지의 이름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이 사연을 하나님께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딸들의 말이 옳다며 슬로브핫의 몫을 주라고 판결하시며 구체적으로 기업 분배 순서까지 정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례를 이스라엘 전체에 확대하여 아들이 없이 기업 분배를 받지 못하는 모든 가정에 적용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은 슬로브핫의 딸들의 어떤 점을 보시고 그들의 요구를 허락하셨을까요? 7절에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라는 표현에서 옳다는 똑바로 세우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요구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기 위해 요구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 26장 53절에서 인구조사를 마치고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들이 없지만 슬로브핫도 므낫세 지파에 소속되어 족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결혼하면 자신의 남편들이 받게 될 땅을 기업으로 삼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수가 많든 적든 계수된 대로 기업을 받는 것이 옳다고 여겼고 그래서 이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 기도하고 행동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이 원리를 가장 정확하게 실천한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1장에 보면 그는 자기가 감옥에 갇힌 그 틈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데리고 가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것이 자기는 기뻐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자신이 고생해서 양육한 성도들을 다른 사역자가 데려가는, 사실 그래서 불편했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세워지고 성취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기뻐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내가 손해보지 않도록 내 눈앞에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하는 것만으로 버거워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눈을 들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을 옳다고 하신 것은 그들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민수기 27장의 상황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입니다. 지금 아직 전쟁도 하기 전인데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치 이미 땅을 받은 것처럼 여기고 하나님께 나와왔습니다. 여성은 증인이 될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이런 시대에 모든 회중이 모여있는 앞에서 지도자들에게 나아간다는 것 자체가 보통 용기와 믿음이 없으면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슬로브핫의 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고 주님은 그 점을 주목하신 것입니다. 믿음은 행동할 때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믿음을 실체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손에 쥐어지지 않았지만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이미 이루어진 거나 다름없다고 믿고 달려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의 말씀하신 것, 그것을 분명히 붙들고 이미 받은 것처럼 믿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전에 제가 한번 꿈을 꾸었는데요. 믿음에 대한 꿈이었어요. 이제 꿈에 교회 차에 청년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가는 장면이 나왔어요. 근데 어느 순간 한참 달리다 보니까 외길이에요. 그러다 어느 순간 양쪽은 다 낭떠러지예요. 차를 멈추고 뒤로 후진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달렸어요. 그런데 저 멀리서 도로가 끊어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차를 빨리 몰아도 뛰어넘을 수 없는 거리였어요.
그 끊어진 길이. 하지만 방법이 없었어요. 꿈속에서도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주님 도와주세요 하고 외치면서 있는 힘껏 달렸어요. 드디어 도로가 끊어진 곳에 거의 다다라오자 긴장감이 극도에 달했어요. 하지만 주님은 멈추지 말고 달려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주님만 믿고 페달을 더 밟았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고 도로가 끊긴 곳을 막 차가 지나가는데 차가 낭떠러지로 떨어지지 않고 계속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꿈에서 차 밑을 보니까 투명한 수정으로 만든 다리가 있었어요. 그때 성령께서 제게 대성아, 믿음이란 직접 뛰어들지 않으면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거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 제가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아직도 그 꿈이 생생합니다. 우리는 믿음 믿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는다고 말해요. 그런데 슬로봇의 딸들처럼 과연 행동합니까? 행동하지 않으면 우리 믿음이 진짜인지 알 길이 없어요. 제가 이 꿈을 꾸었던 이 당시에는 사실 제가 한 가지 굉장히 힘든 걸 가지고 기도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 당시 신학교 등록금을 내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저는 이제 계속 선교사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빚을 지면 안 되니까 뭐 등록금 대출을 받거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셔야만 신학교를 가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기도했더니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걸 믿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뭐 돈 나올 곳이 없는 거죠. 누가 돈 줄 사람도 없습니다. 특별히 저는 기도의 원칙 중에 하나님께만 저의 필요를 이야기하고 절대 사람들에게 제가 지금 이런 부분이 부족해요, 필요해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주님의 응답을 듣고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등록금이 들어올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자 주변에서 사람들이 생각해 준답시고 이렇게 봐요, 이렇게 봐요 방법을 제안합니다. 하지만 주께서 등록금을 책임지신다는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받은 것으로 믿고 기다렸습니다. 등록 마감 시간은 하루하루 다가오고 기도하고 또 은행 가서 체크해보면 여전히 통장은 비어있어요. 결국은 등록 마감일 마지막 마감 시간이 4시였는데 4시까지 돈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근데 왠지 마음에 실망감이나 아쉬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주께서 주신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했기 때문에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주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마감 시간이 30분 지난 즈음에 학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졸업할 때까지 전액 장학금 수혜자로 선정되었다는 겁니다. 깜짝 놀라가지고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정부에서 졸업할 때까지 전액 장학금을 지급하는 프로젝트를 시행했는데 제가 다니던 학교에 2명의 TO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2명을 올렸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아주 작은 부분에서 학점이 자격 미달이 돼가지고 다시 한 명을 올리라고 교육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찾다가 저를 발견하고 제 이름을 올린 겁니다. 마치 요단강에 다리를 넣는 순간 요단강 물이 멈춘 것처럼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믿음이란 주님을 신뢰하고 행동하는 것, 멈추지 않고 주신 약속 붙들고 달려가는 것이 믿음을 확인하는 길임을 배웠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기 위한 목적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눈으로 확인할 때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네 요구가 옳다라고 하시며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기가 순수한 믿음에는 항상 하나님이 선물을 보너스로 주십니다. 솔로몬이 부와 장수가 아니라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을 때 주님은 듣는 마음을 요구하는 솔로몬에게 지혜와 부와 장수를 모두 주셨습니다. 이렇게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바라지 않는 것, 생각하지 않는 것까지 하나님은 선물로 주십니다. 바로 그 슬로브핫 딸들에게 주셨던 선물이 무엇입니까? 슬로브핫에게만 적용한 게 아닙니다. 이 슬로브핫의 5 딸들에게만 적용할 줄 알았는데 이 판결을 이스라엘 모두에게 적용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주님은 우리가 주의 말씀을 세우고 믿음을 확인할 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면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히고 사역의 장을 확장해 주신다는 겁니다. 삶의 지경을 넓히고 사역을 확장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고 끝까지 믿음을 경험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삶의 지경을 넓히고 사역을 확장시키십니다. 이것은 주님이 하실 몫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판을 키우는 것에 너무 관심이 많습니다. 더 많이, 더 크게, 개인이든 공동체이든 크고 위대하게 사역하고 결과를 얻고 싶어 하지만 그 안에 갖춰야 할 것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기 위한 목적을 인생의 최우선으로 두십시오. 그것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 믿음이 행함을 통해서 증명되도록 확인될 때까지 계속 주 앞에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행동하십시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행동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삶에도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드리고 성취시키는 것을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로 여기고 기쁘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기도와 또 우리의 믿음의 행동들이 주의 뜻을 성취하고 이루는데 온전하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과정에서 행동으로 믿음이 진실함을 증명하고 확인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께서 주신 약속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삶에 믿음으로 주의 뜻을 세우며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역사 도우심이 말씀을 세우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의 심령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믿음으로 승리하는 또 주의 말씀을 세우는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